투자자 속이는 교묘한 사기. 불법 리딩방. 요즘 들어 내 주식만 떨어지는 기분이 든다. 저 사람들은 잘만 오르는데 내 건 도대체 왜 이럴까? 그러다 핸드폰을 하다 보면 콕하는 문구들이 눈에 띄는데 바로 알짜배기 주식만 추천해준다는 리딩방이었다. 오픈 채팅 및 인터넷 방송을 통해 종목 추천을 해준다는 말이었는데 처음에는 그럴 리가 없다며 부정하면서 지켜보기로만 했다.
광고전자 지금 매수하세요. 곧 급등합니다.
에이, 그게 되겠냐?
하지만 예상과 다르게 추천 종목은 급등을 했고 사지 않은 날 후회했다.
진짜 오른다고? 아, 아까 살걸.
그렇게 난 리딩방을 신뢰했고 다음 추천 종목을 급하게 들어갔다.
바로바이오 지금 매수하세요. 급등각 보입니다.
빨리 빨리.
매수되었습니다.
그렇게 매수 후 정말 수익이 나서 리딩방의 매도 명령만 기다리는데
와, 수익이다. 나도 이제 부자 되겠다.
아직입니다. 고작 십 퍼센트로 만족하지 마세요.
갑자기 거짓말같이 하한가를 맞아 패닉이 오게 된다.
흐어, 뭐야?
괜찮습니다. 더 큰 상승을 위한 움츠림이라 생각하세요.
그렇게 다음날까지 하한가를 맞아 손실이 원금의 절반을 넘어가게 되고 망했다.
아, 이거 작전 세력이 있었네요.
리딩방에서 원금 복구를 명목으로 유료 브이아이피 회원가입을 요구했다.
걱정 마세요. 이번에 잃은 손실금 유료 브이아이피방 가입 시 한 번에 해결 가능합니다.
브이아이피방 해볼까?
뜨아!
동작 그만! 유사투자 전문업자가 투자자의 질문에 답변할 시 불법이며 리딩방에 가입비 지불 시 리딩방 폭파의 가능성이 크단 사실 알고 있습니까? 또한 리딩방 주식을 따라 사는 것만으로도 주가 조작 혐의 공범으로 간주되어 처벌이 될 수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종목에 대한 공부를 하여 스스로의 판단으로 안전한 주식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투자자 속이는 교묘한 사기. 불법 리딩방.